안녕하세요, 베어코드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스파게티 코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코드를 만들지 그런 고민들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합도와 응집도 이야기까지 했었고요. 그리고 10-200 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10-200 룰을 이용해서 결합도와 응집도가 낮은 코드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를 실제의 코드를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도와 응집도의 실제 예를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한 샘플 하나를 마련했습니다. 이 코드는 로버트 C. 마틴의 저서인 Clean Code에 소개된 소수를 구해서 출력하는 자바 코드를 Swift로 바꾼 코드입니다. 이 코드는 로버트 C. 마틴이 Clean Code에서 사용하기 이전에 크누스 교수의 Literate Programming에서 먼저 소개된 예제이기도 합니다. 먼저 코드를 한번 보시죠. Print primes라는 클래스가 하나 있고요. 그 안에는 main이라는 static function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function 하나에서 모든 일들을 다 하고 있죠. 일단은 처음 시작할 때 정체를 알 수 없는 많은 변수들이 있고요. 일단 당장 이 코드를 읽지 않고서는 이 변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값들이 세팅될 때 이 값들이 왜 이렇게 세팅되는지 알 수가 없죠. 첫 번 while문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 또 안에 repeat이 있고 <clears throat> 다시 그 안에 while문이 있고 또 그 안에 또 while문이 또 있어요. 뭔가 동작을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슬쩍 봤을 때 아, 이 코드가 이제 소수를 구하는 쪽의 로직이구나 라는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보면요, 다시 while문이 있고 for문, for문, if문 쭉 들어가면서 보니까는 얘는 page number랑 page offset 같은 것이 있는 걸로 보아서 아마도 화면에 출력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구현된 코드를 실제로 실행해 보면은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코드의 GitHub의 주소는 제가 따로 보여드릴 테니까 따로 게시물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코드를 봤을 때 일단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직을 바로 파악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얼추 두 가지 일을 하고 있구나 정도로 판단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두 개의 기능을 분리하는 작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작업은 미리 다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제가 각 스텝별로 GitHub에 올려놓은 상태고요. 첫 번째 스텝의 동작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제일 첫 번째 스텝으로 했는 일이 알아보기 힘든 변수명을 이제 알아볼 수 있는 형태로 바꾼 작업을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max, m은 max라는 의미를 코드를 보고 파악했기 때문에 max로 변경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R과 CC는 일단은 뒤쪽 코드에 사용하기 때문에 뒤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렇죠. Page number, page offset. R과 CC는 대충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은데 일단은 소수를 찾는 부분부터 먼저 집중하기 위해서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RD max는 의미를 아직 처음 봤을 때는 무슨 의미인지 잘 몰라서 그냥 내버려 뒀고요. 자, P는 코드를 대충 읽어본 결과 여기는 실제 소수를 저장하는 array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primes라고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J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소수를 판별하기 위해서 이제 후보군이 되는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andidate라고 바꿨고요. 그 다음에 K는 현재까지 찾은 소수의 개수를 저장하는 공간이죠. 이걸 왜 저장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 개수를 저장하는 변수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number of primes라고 바꿨고요. J prime은 확인해 보니 현재 판별하고 있는 숫자가 소수인지 아닌지에 대한 bool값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맞는 변수 이름으로 전부 다 변경한 코드를 PR을 만들고 머지를 하였습니다. 예, 그렇게 머지된 코드는 이렇고요. 아까 전보다 그래도 조금 더 읽기가 좀 나아졌어요. 예, 이제 각각의 의미들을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고요. 그 다음 할 작업으로는 이 메인 함수를 둘로 분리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메인 함수를 둘로 분리하는 작업을, 자, 그래서 print primes의 메인 함수는 find prime number와 find prime numbers와 print prime numbers 이 두 개의 함수의 연속된 동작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두 개의 함수의 연속된 동작은 순차적 응집도를 가지고 있죠. 모듈 내에서 한 활동으로부터 나온 출력값을 다른 활동에 활용할 경우가 순차적 응집도인데 굉장히 응집도가 높은 그런 타입입니다.
자, 그래서 find prime numbers 함수는 앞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중간에 만들었던 primes를 return하고 그 다음에 print prime numbers는 뒷부분을 만들어서 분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분리된 함수는 이런 모양을 하고 있죠. 여전히 10, 200 룰의 기준에 따르면은 200 라인은 넘지 않았지만은 각각의 두 개의 함수가 10라인은 훌쩍 넘기는 굉장히 큰 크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작업을 해보기로 합니다. 작업을 하는데 먼저 두 개의 분리된 함수를 각각의 다른 동작, 그러니까 즉 prime number를 찾는 동작과 출력하는 동작이 두 개의 함수로 되어 있는데 일단 이 두 개의 기능이 완전히 다른 동작, 두 개의 별도의 동작이기 때문에 아예 먼저 클래스를 두 개로 분할을 시키는 작업을 먼저 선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클래스가 분리된 모습은 다음과 같이 prime finder와 그 다음에 number printer 이렇게 두 개의 클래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print primes는 결국은 이 함수는 두 개의 클래스를 이용해서 동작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은 덩치가 큰 함수들을 하나씩 하나씩 분리를 해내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find 동작에 대한 원래 한 덩어리 함수를 분리를 시작했는데요. Find 함수는 보니까는 이제 어떤 이제 소수를 찾기 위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루프를 도는데 내가 이때까지 찾은 소수가 max까지, max count가 되기 전까지 루프를 돌면서 계속 찾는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candidate는 짝수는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홀수만 처음에 시작한 1부터 시작해서, 즉 여기서는 처음에 들어오니까 바로 1에서 바로 2를 대줬기 때문에 3부터 시작되겠죠. 3부터 시작되는 홀수들에 대해서 이제 소수의 유무를 판단하게 되고 is prime 함수를 통해서 얘가 소수이 판단되면은 예, 그 값을 primes에 추가하는 예, 동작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이제 prepare라는 함수와 is prime이라는 함수 두 개만 분리를 해도 일단은 이 find라는 동작이 어떻게 동작하고 있는지 기본적인 어떻게 동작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즉, 아, 이거는 max까지의 홀수의 candidate를 위주로 해서 max까지 중에서 실제로 prime number인 애들을 찾아서 모으는 동작을 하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is prime의 어떤 동작에 is prime 함수의 구현에 따라서 이제 다른 알고리즘으로 이제 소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prepare, find라는 함수와 prepare라는 함수는 이제 충분히 크기가 작아져서 한눈에 이제 알아보기가 쉽게 되어 있는데 isPrime 함수는 여전히 꽤나 큰 덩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아직까지 이해하기 힘든 변수들 이름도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그 다음 단계로 제가 약간 쓸데없는 짓을 한번 했습니다. 소수를 찾는 동작을 고민을 하다 보니 실제로 prime number인지 체크하는 동작과 실제 그거를 이제 콜렉션하는 checking된 것들에 대한 콜렉션하는 동작이 별도로 분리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해가지고 prime find에서 다시 prime checker라는 클래스를 분리해냈습니다. 즉 isPrime 함수를 중심으로 한 변수와 주변 함수들이 전부 다 분리된 거죠. 그래서 그걸 분리하면서 isPrime 함수 안에서 사용될 is multiple of prime factor라는 함수와 smallest odd multiple이라는 함수 두 개의 함수를 다시 분리해낸 거죠. 그래서 현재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었는데 사실은 이 구현은 잠시 뒤에 다시 원래 모양을 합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prime checker는 결국은 prime number, 이때까지 찾았던 prime number의 array를 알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불필요하게 prime source라는 애를 사용하게 되고 그게 오히려 더 코드를 복잡하고 덩치가 커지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아, 굳이 이럴 것까지는 없겠구나 라는 판단을 해서 나중에 뒤에 합치는 작업을 다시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집중했던 작업은 isPrime 함수를 최대한 가볍게 만드는 동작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함수를 분리해서 다음과 같은 함수를 분리했고요. 이것도 분리된 함수 전부 다 한 5줄 이내의 함수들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뭐, 이 함수는 아직까지 조금 더 크긴 한데, 예, 그래도 뭐, 어이없이 크다 이런 느낌 정도는 아니고 이제 점점 작은 단위 함수들로 분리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isPrime 함수는 꽤 덩치가 있는 상태이긴 하고요. 그 다음 이제 불필요한 코드들을 좀 많이 제거를 했어요. 예, 그러면서 좀 코드가 좀 더 간결해졌고요. 그래서 이제 prime finder라는 애는 굉장히 작은 클래스가 되었고, prime checker는 여전히 좀 크긴 하지만은 그래도 꽤나 많이 줄었습니다. 꽤나 많이 줄었고 조금 더 손을 봐야겠다라는 생각. 아직까지 number print는 손을 못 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게 계속 코드를 고치다 보니까는 제대로 고쳤는지 확인하기가 좀 힘들어서 assert를 이용해서 이제 카운트가 맞는지 일단 마지막 값만 확인했어요. 소수 마지막 10번 1000번째 소수 값만 정확하게 나오고 있는지, 그럼 그 사이는 일단 정확하게 나오고 있겠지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어쨌든 가장 최소한의 동작 확인을 위해서 assert를 넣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했던 작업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로 나눠져 있던 prime find와 prime checker를 다시 통합시켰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불필요한 delegation 작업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코드가 커졌기 때문에 얘를 통합시키고 나서 오히려 코드가 더 줄어들었습니다. 그와 함께 isPrime 함수를 다시 한 번 더 좀 더 작은 함수를 하나 더 분리해냄으로써 좀 더 덩치를 작게 만들었죠. 예, 이쯤 되면은 이 prime find라는 클래스는 200라인을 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prime find 안에 있는 모든 method들은 10라인 안쪽으로 작성이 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umber print라는 함수를 number print 클래스를 정리했는데요. 역시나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경우에는 굉장히 로직이 단순해 가지고 한꺼번에 빠른 속도로 진행해서 다음과 같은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덩어리로 되어 있던 함수들이 print numbers라는 함수 안에 다시 이제 page, print page, print header, print row, print column 등의 함수들로 전부 다 분해가 되어서 각각의 코드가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함수 이름으로 명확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일단은 보여드릴 예제였습니다. 뭐 더 고치고 싶은 부분이 많긴 하지만은 사실 뭐 그 부분은 지금 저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범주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만 이제 보여드렸고, 실제로 이 코드를 어떤 식으로 계속 분해해 나갔는지를 참고해 보시면은 훨씬 더 쉬운 방법으로 제가 10-200룰을 이야기하면서 코드를 자꾸 분해해 주세요 라는 것들이 대충 어렴풋이나마 감은 올 것 같아요. 물론 잘 분리를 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처음부터 바로 잘 분리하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식의 분리에 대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최종적으로 나온 코드를 보시면요, 달라진 점이 좀 있죠. 일단 전반적인 코드의 길이는 늘어났어요. 그렇죠? 전체 코드 양은 늘어났어요. 하지만 재사용성에서 봤을 때는 더 좋은 모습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페이지 단위로 숫자를 출력하는 코드를 만약에 여러 군데 써야 된다면 매번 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됐지만은 지금은 이미 만들어진 number print라는 애를 이용하게 되면은 소수든 뭐 다른 숫자든 간에 굉장히 쉽게 프린트를 할 수, 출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number print가 재사용 가능한, 작지만은 재사용 가능한 클래스가 하나 추가되었고요. 여기 이제 prime find 같은 경우에도 로직들과 함수들이 굉장히 잘 이제 예전 코드에 비해서 정리가 되어 버렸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소수를 체크하는 로직을 바꾸겠다 했을 때도 예전보다는 비교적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단순히 소수를 출력하는 클래스가 소수를 생성하는 클래스와 숫자를 출력하는 클래스로 바뀌었고요. 각각 두 개는 재활용도가 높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스파게티 코드를 형성하는 큰 원인 중 하나인 결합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반대의 개념인 응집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결합도가 낮고 응집도가 높은 코드가 유지보수, 재활용성, 테스트 등에서 많은 장점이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었습니다. 한 덩어리의 클래스를 10-200룰을 이용해서 결합도가 낮고 응집도가 높은 코드로 바꾸는 과정도 한번 보았고요. 그와 동시에 이제 객체지향 설계의 주요 원칙 중 하나인 SRP를 간단하게 들여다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작게 나누어진 클래스들 사이의 결합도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조금이라도 더 낮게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